이천이십오 시즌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전체 팀 중에서 진짜 수익을 만들어낸 팀은 따로 있었습니다. 승률이 아니라 수익률 기준입니다. 특히 언더독, 즉 역배당을 받았을 때 얼마나 많은 수익을 냈는지 정확한 수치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머니라인 기준 역배당 상황에서 수익률이 가장 높았던 팀 톱삼을 공개합니다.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 시즌 중 언더독으로 분류된 경기만 집계, 단순 승패를 예측하는 머니라인 기준, 매 경기마다 십만 원씩 고정 베팅했다고 가정, 모든 수치는 오드샤크 등 공식 베팅 통계 기반, 즉 이 팀이 역배였을 때만 십만 원씩 걸었다면 실제로 얼마의 수익이 났는가를 본 겁니다. 삼 위는 신시내티 레즈입니다. 역배당 승률 오십사 점 영 퍼센트, 누적 수익 약 백십만 칠천 원. 이 팀은 시즌 내내 중하위권 전력으로 분류됐고 상대 강팀이나 원정 경기에서 자주 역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실제 경기력은 기대 이상이었고 그 결과 고배당을 안고 이긴 경기들이 누적되면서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평균 배당과 실질 적중률 간의 괴리가 가장 잘 드러난 팀 중 하나입니다. 이 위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입니다. 언더독 승률 오십팔 점 일 퍼센트, 누적 수익 약 백사십칠만 이천 원. 전통적 강팀 이미지와 달리 토론토는 시즌 초중반 원정 경기 또는 상위권 팀과의 매치업에서 역배를 자주 받았습니다. 특히 타선이 부진하거나 선발진 로테이션이 불안정할 때 시장에서 과도하게 낮게 평가됐던 경기들이 있었고 이 구간에서의 적중이 수익으로 이어졌습니다. 전력을 갖춘 팀이 시장 저평가를 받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보여준 사례입니다. 일 위는 마이애미 말린스입니다. 언더독 승률 오십 점 오 퍼센트, 누적 수익 약 백구십일만 칠천 원. 승률 자체는 높지 않지만 배당이 높은 경기에서 이긴 횟수가 많았습니다. 특히 저득점 양상의 접전 경기, 그리고 불펜 싸움에서 강점을 보이며 고배당 적중 구간을 자주 만들어냈습니다. 이 팀은 많이 이기진 않지만 한 번 이길 때 수익이 크다는 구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역배 상황에서 가장 높은 실질 수익을 만들어낸 팀입니다. 이번 리스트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시즌 초중반 시장에서 과소평가, 강팀 또는 원정 경기에서 잦은 역배 형성, 경기력은 배당보다 뛰어났던 팀, 수익률을 만들어낸 건 실력이 아니라 저평가된 실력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시즌 언더독 상황에서 실제로 돈이 된 팀 톱쓰리를 확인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